오늘의 장발장. 오랜만에 한국 서버 스플릿 오멘을 플레이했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에이스! 에이스 되다 에이스! 와, 이걸 안 줘? 와, 진짜 고추 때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니, 잠깐만. 와, 요새 뭐 소바 유저들 다 배관 끼나? 다 잘 맞춰 요새. 사이퍼와 저를 제외하고 다 죽어버린 상황. 앞으로 나온 레이나 잡아주고 소바까지 잡아주면서 2대2. 궁극기를 이용해 A 사이트로 먼저 가줍니다. 뭐야, 이거 왜 설 안 돼? 뭐야, 내가 스파가 아니네? 와, 센즈 미쳤다. 세이지 궁극기로 살아나 소바까지 해서 3대2. 진짜 이번 라운드 이기려면 제가 뭔가를 해야 돼요.
시야를 훔쳐주지. 충전이
이렇게 연막을 한 이유는 헤븐설이어서 엿보기 구멍을 만들어준 겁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킬도 없고 피도 없습니다. 상대가 깡해체 하는 것만 막아줍시다. 아, 너무 빨리 죽었는데? 시간 괜찮나? 아, 그렇지. 이거 클러치 장인 클라스 어디 안 가거든. 그 이후로 각성한 팀원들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야, 야, 니 맛있다, 야. 단 한 라운드도 뺏기지 않고 9대2 매치 포인트를 먼저 가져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머리 아파. 나 머리 너무 아파.
공수 교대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사이퍼 이번엔 보여주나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, 야씨, 아까도 이렇게 하지. 그렇게 무난하게 게임 승리.
한 명 발견.
GG 수고했다. 재밌었음.